성령의 구약시대 섭리, 구약시대 에스겔 선지자를 통해서 예언하신 새영, 즉 새말씀을 받아 성경대로 신앙생활 하는 자로 축복 받으십시오. 오늘 본문 말씀은 출애굽기 칠 장 일 절부터 사 절입니다. 구약 제 성경으로는 팔십구 쪽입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볼지어다 내가 너를 바로에게 신같이 되게 하였은즉 네 형 아론은 네 대언자가 되리니 내가 네게 명령한 바를 너는 네 형 아론에게 말하고 그는 바로에게 말하여 그가 이스라엘 자손을 그 땅에서 내보내게 할지라. 내가 바로의 마음을 완악하게 하고 내 표징과 내 이적을 애굽 땅에서 많이 행할 것이나 바로가 너희의 말을 듣지 아니할 터인즉 내가 내 손을 애굽에 뻗쳐 여러 심판을 내리고 내 군대 내 백성 이스라엘 자손을 그 땅에서 인도하여 낼지라. 아멘. 오늘 본문 말씀으로 출애굽기 칠 장 일 절부터 사 절까지 봉독해 드렸습니다. 오늘 원래 본문 말씀은 성령의 시대적 섭리로 되어 있으나 내용이 너무 많아서 구약 시대의 성령의 사명과 또 다음 주에는 신약 시대의 혁명적 사명, 이런 제목으로 말씀을 증거하겠습니다. 성령이 시대적으로 나타나는 양상이 다르다. 이 사람도 어린 시절의 모습과 청년 시절의 모습과 장성한 자의 모습이 다른 것 같이 성령의 나타나심이 시대를 따라 다르다. 성령이 시대적으로 어떤 사명을 가지고 나타났느냐. 이 성령이라는 것은 문자적으로 보면 거룩한 영이란 뜻입니다. 거룩한 영이라는 것은 곧 하나님의 영을 말합니다. 하나님의 영이라고도 하고 신이라고도 하지요.
성령에는 여러분이 잘 알다시피 비둘기 같은 성령, 불 같은 성령, 보혜사 성령, 말씀 성령, 이 영이라 하더라도 심판의 영, 소멸의 영, 지혜의 영, 지식의 영, 산영, 생령, 아들의 영, 종의 영, 영도 상당히 많습니다. 이 시대적으로 나타난 영이 다르다. 성령하면 불같은 성령, 방언 성령 이렇게 알아서는 안 됩니다. 성령이 어떻게 시대적으로 나타났는가를 알게 됨으로써 이 시대에는 어떤 성령을 받아야 되느냐 하는 것도 알게 될 줄로 믿습니다. 구약 시대에게, 시대에 모세에게 역사한 하나님의 신은 어떤 신이었느냐? 오늘 본문 말씀 출애굽기 칠 장 일 절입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볼지어다 내가 너를 바로에게 신같이 되게 하였은즉. 모세가 신이 되었다는 거예요. 저 사람이 신이 아닌가? 하나님의 신이 아니고는 저렇게 할 수가 없지. 이런 놀라운 역사지요. 지팡이를 놓으니까 뱀이 돼가지고 움직이고, 모세가 말하는 대로 물이 순식간에 피가 되고, 모세가 말하니까 순식간에 개구리 시체가 쌓이고, 모세가 말하는 대로 되니까 사람인가 신인가 했습니다. 하나님께서 내가 너를 바로에게 신같이 되게 하였은즉 네 형 아론은 네 대언자가 되리니. 모세가 말한 것은 아론이 말하면 그대로 이루어진다. 그 대언자의 역사도 대언하게 하는 사람의 능력과 동일 능력이 나타납니다. 하나님의 신도 하나님 대신에 모세가 말하게 하고, 모세 대신에 아론이 대언자로 말하게 하고, 아론이 하나님의 신이 또 되는 겁니다. 그래서 성경은 어떻게 기록되었느냐 하면 삼 절입니다. 바로의 마음을 완악하게 하고 나의 표적과 나의 이적을 애굽 땅에 많이 행할 것이나. 사 절 내가 바로의 마음을 완악, 바로가 너희의 말을 듣지 아니할 터인즉 내가 내 손을 애굽에 펼쳐 여러 큰 심판을 내리고 내 군대 내 백성 이스라엘 자손을 그 땅에서 인도하여 낼지라 라고 했습니다. 하나님께서 모세를 통해서 바로 왕에게 우박 재앙을 내렸어요. 온 땅의 곡식이 우박 재앙을 맞은 것이죠. 모세 말 안 듣다가는 큰일 나겠구나. 바로가 모세 말 들어야지 생각했는데 하나님 모세에게 바로가 순종하지 않을 테니까 가서 다시 저주를 내려라. 사실 바로는 하나님의 사자 모세 말을 듣고 더 이상 안 되겠다, 항복해야 되겠다고 생각하고 있었는데 하나님이 그런 말을 하니까 자기 말을 모세를 통해 이루시려고 모세보다 먼저 바로에게 달려가서 악한 마음을 불어 넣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모세 도착하기 전에 절대로 내 백성을 놓아주지 아니하겠다 하는 거예요. 그것이 바로의 마음이 아니고 하나님의 마음이에요. 세상의 모든 것이 하늘의 계획과 메시지에 의해서 되어진다는 사실을 깨닫기 바랍니다. 이런 말씀을 빙자해서 예수님이 무슨 말씀을 하셨느냐? 요한복음 십 장 삼십오 절을 보겠습니다. 요한복음 십 장 삼십오 절, 신약 백육십삼 쪽입니다. 요한복음 십 장 삼십오 절. 성경은 폐하지 못하나니 하나님의 말씀을 받은 사람을 신이라 하셨거든. 누가 신이라는 거예요? 모세가 했다는 거예요. 이 말은 무슨 말이냐 하면 예수님이 하나님의 말씀 받은 사람이니까 내가 예수가 신이다 이 말입니다. 여러분 믿습니까? 성경을 빙자해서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께서 하나님 대신 온 것을 말씀하신 것인 줄 믿습니다. 출애굽기 구 장 십이 절입니다. 출애굽기 구 장 십이 절, 구약 구십삼 쪽입니다. 그러나 여호와께서 바로의 마음을 완악하게 하셨으므로 그들이 말을 듣지 아니하였으니 여호와께서 모세의 말씀하신과 같더라. 이것을 보니까 악한 것도 하나님 뜻이고 선한 것도 하나님의 뜻인 줄로 믿습니다. 그러나 악한 자의 배역을 하는 것보다 선한 자의 배역을 해야 축복을 받는다는 사실을 깨닫기 바랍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뜻을 아는 겁니다. 하나님의 뜻이 모세를 통해서 바로에게 악한 마음을 주어서 자꾸 재앙을 내린 것이 아니냐. 기사 이적을 행한 것이 아니냐. 자꾸 행하면 하나님이 능력 있는 분이구나. 하나님의 영광이 나타나는 것이지요. 악한 자를 통해서도 하나님의 영광이 나타나고 선한 자를 통해서도 하나님 영광을 나타나게 된다는 사실을 깨닫기 원합니다. 로마서 구 장 십칠 절을 보겠습니다. 로마서 구 장 십칠 절, 신약 이백오십일 쪽입니다. 로마서 구 장 십칠 절. 하나님의 말씀은 귀로 먹고 눈으로 먹어야 돼요. 꼭 성경을 보시면서 말씀을 들으시기 바랍니다. 성경이 바로에게 이르시되, 이 말은 성경이 바로에 대하여 기록 있기를 이런 뜻이지 성경이, 성경이 바로야 말한 것은 아니지요. 내가 이 일을 위하여 너를 세웠으니 곧 너로 말미암아 내 능력을 보이고 내 이름이 온 땅에 전파되게 하려 함이라.
이게 하나님의 뜻이에요. 바로를 통해서, 즉 바로는 악한 자잖아요. 악한 자를 통해서 하나님의 능력이 온 땅에 전파하기 위해서 악한 자 바로를 세운 줄 믿습니다. 이런 것이 바로 하나님의 뜻이에요. 우리가 생각하기에는 악한 자는 사단의 영이 들어간 것이다, 이렇게 하지만 악한 자도 하나님의 신이 역사해서 하나님께서 자기 영광을 드러내기 위해서 악한 자에게 악신을 넣어서 부린 줄로 믿습니다. 왕상 열왕기상 이십이 장 이십일 절을 보겠습니다. 열왕기상 이십이 장 이십일 절, 구약 오백오십육 쪽입니다. 이십 절을 보실까요? 이십 절부터 여호와께서 말씀하시기를 누가 아, 아합을 깨어 그를 길르앗 라못에 올라가서 죽게 할고 하시니 하나는 이렇게 하겠다 하고 또 하나는 저렇게 하겠다 하는데, 이십일 절 한 영이 나와 여호와 앞에서 서서 말하되 내가 그를 꾀이겠나이다. 이십이 절 여호와께서 그에게 이르시되 네가 어떻게 하겠느냐? 이르되 내가 나가서 거짓말하는 영이 되어 그의 모든 선지자들의 입에 있겠나이다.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너는 깨겠고 또 이루리라. 나가서 그리, 하, 그리하라 하셨은즉 이십삼 절에 이제 여호와께서 거짓말하는 영을 왕의 모든 선지자 입에 넣으셨고 또 여호와께서 왕에 대하여 화를 말씀하셨나이다 했어요. 그래서 하늘의 택함을 받아서 사단의 영도 되고 또 하나님의 사자가 된다는 사실을 깨닫기 바랍니다. 이 모세 이후에 선지자들에게 역사한 하나님의 신은 어떤 것이냐? 호세아서 십이 장 십 절을 보겠습니다. 호세아서 십이 장 십 절. 내가 여러 선지자들에게 말하였고 이상을 많이 보였으며, 이 이상이라는 것은 앞으로 되어질 일들이죠. 선지자들을 빙자하여 비유를 베풀었노라.
이 빙자는 말은 빙, 빗대어서 말하는 겁니다. 성경은 선지자들을 빙자해서 기록해 놓은 것을 사람들이 몰라요. 대표적인 것을 몇 개만 보겠습니다. 이사야서 육십일 장 일 절을 보겠습니다. 구약 천사십이 쪽입니다. 주 여호와의 영이 내게 내리셨으니 이는 여호와께서 내게 기름을 부으사 가난한 자에게 아름다운 소식을 전하게 하려 하심이라. 이사야가 말하기를 주 여호와의 신이 내게 임하였으니, 이사야 선지자가 하나님의 신을 받아가지고 가난한 자에게 복음을 전하는구나. 나를 보내사 마음이 상한 자를 고치며 포로된 자에게 자유를, 갇힌 자에게 놓임을 선포한다. 이 이사야서 육십일 장 일 절은 구약 천사십이 쪽입니다. 이사야서 육십일 장 일 절. 아무리 봐도 이것은 이사야 선지자가 받은 것 같이 기록되어 있지만은 누가복음 사 장 십칠 절을 보겠습니다. 누가복음 사 장 십칠 절, 신약 구십삼 쪽입니다. 십육 절부터 보실까요? 예수께서 그 자라나신 곳 나사렛에 이르사 안식일에 늘 하시던 대로 회당에 들어가서 성경을 읽으려고 서심에, 십칠 절 선지자 이사야의 글을 드리거늘 책을 펴서 이렇게 기록된 데를 찾으시니 곧 십팔 절입니다. 이 십팔 절이 이사야서 육십일 장 일 절하고 똑같은 내용이에요. 주의 성령이 내게 임하셨으니 이는 가난한 자에게 복음을 전하게 하시려고 내게 기름을 부으사 나를 보내사 포로된 자에게 자유를, 눈먼 자에게 자기 보게, 보게 함을 전파하여 눌린 자를 자유롭게 하려고 하고, 십구 절 주의 은혜의 해를 전파하게 하심이라 하였더라. 이십 절 책을 덮어 그 맡은 자에게 주시고 앉으시는 회당에 있는 자들이 다 주목하여 보더라. 이십일 절 이에 예수께 그들에게 말씀하시되 이 글이 이사야 육십일 장 일 절 이 글이 오늘 너희의 귀 응하였느라 하시니.
이 말은 구약 성경에 기록되어 있기를 이사야 선지자가 자기가 하나님의 신을 받은 것 같이 기록되었지만 이것은 이사야 선지자를 빙자하여 예수님이 하나님께 성령에 관하여 말씀하신 것인 줄 믿습니다. 비유로 말하면 이사야가 받은 것 같이 말했지만 사실로는 예수님이 받을 것을 말씀했다. 이것을 가리켜 구약에 역사하신 하나님의 신이 이사야 선지자 이사야의 글이라는 겁니다. 하나 더 보실까요? 예레미야 일 장 오 절입니다. 신약 천오십 쪽입니다. 예레미야 일 장 오 절. 구약 천오십 쪽입니다. 내가 너를 모태에 짓기 전에 너를 알았고 네가 배에서 나오기 전에 너를 성별하였고 너를 여러 나라의 선지자로 세웠노라 하시기로. 예레미야를 태어나기 전에 선지자로 세웠구나. 예레미야 선지자에게 한 말이 아닙니다. 이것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태에서 나오기 전에 만민의 선지자로 세우셨다. 그것을 예레미야 선지자를 빙자하고 이사야 선지자를 빙자해서 기록된 것을 세상이 모릅니다. 하나님의 신의 역사를 모르는 겁니다. 노아 홍수가 있었구나, 심판했구나. 하지만은 이사야서 이십사 장 삼십칠 절입니다. 마태복음 이십사 장 삼십칠 절. 신약이지요. 마태복음 이십사 장 삼십칠 절에 보면 그날은 노아 때와 같으리니 사람들이 먹고 마시고 장가가고 시집가고 있으면서 죽기까지 깨닫지 못하, 못하였으니 인자, 인자는 예수님이죠. 인자의 임함도 이와 같으리라.
이 말은 노아 선지자를 빙자해서 예수님 오실 때를 설명하신 것인 줄로 믿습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신이에요. 그러면 그리스도와 그리스도 이후에 역사할 신약시대의 하나님의 신은 구약에 어떻게 예언을 했느냐? 구약에 예언되어 있기를 신약시대에 와서 하나님의 역, 신이 역사할 것을 예언해 놓았습니다. 에스겔 삼십육 장을 보겠습니다. 에스겔 삼십육 장, 신약 천이백칠 쪽입니다. 에스겔 삼십육 장 이십오 절. 맑은 물을 너희에게 뿌려서 너희로 정결하게 하되 곧 너희 모든 더러운 곳에서와 모든 우상 숭배에서 너희를 정결하게 할 것이며. 여기 보면 다 물 뿌리는 것이라고 되어 있어요. 근데 물을 뿌리는 것이 아니에요. 요 설명을 이십육 절에 해놨습니다. 또 새 영을 너희 속에 두고 새 마음을 너희에게 주되. 그래서 맑은 물을 너희에게 뿌린다는 것은 새 영을 너희 속에 두고 새 마음을 너희에게 주되. 새 영은 새 신이지요. 이 새 신, 하나님의 신이 새 신입니다. 이 영도 많은 사람이 받았던 영이 있고 새로운 하나님의 영이다. 그러니까 많은 사람이 받았던 영이 아니고 새로운 영을 신약시대에 받을 것이다. 이 받으면 너희 육신에서 굳은 마음을 제하고 부드러운 마음을 줄 것이며. 이십칠 절입니다. 또 내 영을 너희 속에 두어 너희에게 내 율례를 행하게 하리니 너희가 내 규례를 지켜 행할지라. 하나님의 신을 받으면 율례를 행하게 한다. 율례가 무엇이냐? 세상적으로서는 법규로서 하나님이 정하신 법입니다.
율례는 바꿀 수가 없어요. 하나님의 법을 실천하게 됐고, 디모데 후서 이 장 오 절에 보면 법대로 경기하지 아니하면은 면류관을 얻지 못할 것이다. 법은 하나님의 성경인 줄로 믿습니다. 참 하나님의 새 신을 받은 사람은 성경의 법대로 신앙생활한다. 이런 말이라는 것을 알기를 원합니다. 에스겔 십일 장을 보겠습니다. 에스겔 십일 장 십구 절부터 보겠습니다. 십팔 절부터 보겠습니다. 에스겔 십일 장 십팔 절. 그들이 그리로 가서 그 가운데에 모든 미운 마음과 모든 가증한 것을 제하여 버릴지라. 십구 절. 내가 그들에게 한 마음을 주고, 이 새 영을 받은 한 마음을 하는 거예요. 한 마음을 주고 그들 속에 새 영을 주며 그 몸에서 돌같은 마음을 제거하고 살처럼 부드러운 마음을 주며, 이십 절 내 율례를 따르며 내 규례를 지켜 행하리니 그들은 내 백성이 되고 나는 그들의 하나님이 되리라. 이 일치하는 마음을 줍니다. 신약에 역사하는 신이 하나님의 법을 성, 실천하는 것이지요. 여러분, 율례를 지키는 자가 되기 바랍니다. 영이란 것은 요한복음 육 장 육십삼 절에 내가 네게 이른 말이 영이요 생명이라. 그러면 새 신을 받았다는 것은 하나님이 일러준 말씀을 받았다. 새 신은 곧 새 말씀을 받은 줄로 믿습니다. 요한복음 십칠 장 삼 절에 영생은 유일하신 참 하나님과 그가 보내신 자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것이라고 했으므로 성령의 구약시대 섭리를 깨달아 새 말씀을 받음으로써 하나님의 율례대로 신앙을 해서 천국에 입성하는 귀한 자 되시기 바랍니다. 이상으로 말씀을 마치겠습니다.